우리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의 있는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오늘 나누겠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1장 40절부터 우리 45절까지 있는 이 말씀입니다. 자, 우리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읽어갑니다. 40절로부터 45절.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오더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우리 금요일 저녁에 주차하기도 힘들고 코로나 때문에 또 많이 위축됐는데 이렇게 모일 수 있다는 게 너무나 특별한 은혜인 것 같아요. 모여서 함께 또 기도할 수 있는 것도 또한 더욱 은혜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교회사랑 금요기도회 이제 6주 작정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네 번째로 여러분과 나눌 텐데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 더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교회는 어떤 곳이어야 되냐. 굉장히 좀 추상적인 것 같고 굉장히 조금 어려운 얘기 같고 굉장히 좀 이론적인 것 같지만 우리가 예수님이라는 분이 이 교회와 예수님을 뗄 수 없잖아요. 왜냐하면 이 교회의 머리는 누구라고요? 예수님이라. 그러면 교회는 곧 뭐예요? 응? 예수님 자체인 거죠. 그죠? 이 교회는 이렇게 세팅하고 꾸며놓고 장식을 해놓은 곳이 아니라 교회는 예수님인 거죠. 그러면 이제 교회는 예수님다워야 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가 어떻게 됐으면 좋겠다라고 할 때 반드시 전제가 뭐냐면 그러면 이 교회는 예수님다워야 되고 예수님처럼 돼야 한다라고 하는 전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성경 속에서 예수님 어떻게 했는지가 우리는 분명히 보아야 되고 오늘 우리 교회는 그 내용을 추구해야 합니다. 오늘 성경에 여러분과 제가 읽은 이 성경의 내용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시고 또 한 명의 등장인물이 나오는데 바로 나병 환자입니다. 나병 환자, 옛날에 문둥병자라고 불렀죠. 이 나병 환자가 그 당시에 어떠한 나병이 걸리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 아마 설교를 통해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일단 나병이 걸리면 일단 격리가 됩니다. 그리고 나병을 걸리면 사회적인 모든 신분이 박탈됩니다. 그의 세상의 모든 교통하던 교제하던 만나던 관계가 단절이 돼요. 왜요? 그는 하나님의 징벌을 받았기 때문이죠. 그 당시 나병은 하나님의 징벌을 받은 병이었어요. 그러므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나병은 곧 뭐예요? 완전 끝난 겁니다. 끝난 거예요. 사람들이 나병 환자를 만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전염성이 워낙 강해서. 그래서 나병 환자를 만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할 수 없이 어느 외딴 곳에 마을이 있으면 마을의 한쪽 저 어디에 동굴 같은 데나 또 집을 별도로 져놓고는 거기서 살다가 죽는 거예요. 거기서 만나서 사람 거기 나병 환자들을 모아놓고. 그러니 이 나병 걸렸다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가 보이잖아요. 나병 걸린 사람들을 만나는 것 자체가 죄였어요. 율법적인 죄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병 환자는 누구를 만날 수도 만나서도 그들이 내려와서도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생각하면 좀 끔찍한 거지만 내가 만약에 나병에 걸렸다. 그러면 어떻게 됐겠어요, 이게? 그가 나병에 걸리고 그 사람들이 나병에 걸렸대. 그게 아니라 내가 걸렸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겠어요? 아마 심각할 거예요. 막 죽고 싶을 거예요. 더 이상은 살 의미가 없어진 거죠.
그랬던 한 사람이 오늘 그 규율을 어기고 모든 걸 다 어기고 예수님께 나온 겁니다. 우리 성경은 되게 간단하게 진술했지만 이 내용은 굉장히 어렵고 힘든 얘기고 법을 어긴 거예요. 그런 가운데 예수님 간구하여 이르되, 얼마나 그의 모습이 간절히 주님께 매달렸으면 성경은 간구했다라는 말을 썼잖아요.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이 하실 수 있게. 예수님의 얘기를 듣고 예수님이 하신 것을 듣고 나병 환자가 볼 수 있었겠어요? 누군가로부터 들었죠. 세상에나 예수님은 어떤 병이든지 고쳐. 예수님은 누구든지 고치셔. 예수님 만나면 다 살아났어. 이 얘기가 이 나병 환자에게 들려진 거예요. 세상적으로는 아무 기대할 수 없고 고칠 수 없는 병이지만 그분 만나면 나는 나을 수 있어 라고 그가 그 어려움 가운데 주님께 왔어요. 주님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 예수님께서 성경은 41절에 정말 세상에선 듣도 보도 못한 일이 벌어지죠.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셨다는 거예요. 제가 요 41절을 읽다가 그게 느껴지죠? 주저하지 않는 주님이라는, 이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시는 것, 그를 만나시는 것에 어떠한 장애물도 주님에게는 없었다는 것. 되게 빨리 나병 환자에게 손이 갔어요. 고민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이 내린 징벌이고, 이거는 전염성이 있고 만나서는 안 되는 율법의 내용도 있고 안 되는 건데, 주님은 그 사람을 만나는 게 결코 꺼리낌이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은 이제 교회란 뭘까, 교회는 어떠해야 되냐라는 어떤 제목을 달았으니 오늘 저는 이것을 그렇게 좀 가고 싶어요. 말씀. 그래, 나병 환자는 소망이 있었어. 나병 환자는 믿음이 있었던 거야. 그가 들려진 어떤 메시지에 그런 믿음을 갖고 그 주님에게 매달린 거야. 그는 믿음의 사람이야.
자기 병이 나을 수 있다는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우리는 그렇게 이 사람을 이해할 수도 있어요. 충분히 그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의 입장에서 여러분 보고 싶어요. 오늘은 나병 환자 입장이 아닌 예수님이라는 입장, 좀 더 나가면 교회라는 입장. 예수님의 교회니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냐는 거죠. 그는 믿음으로 나왔다 쳐도 예수님은 어땠을까요? 저는 오늘 이 장면에서 정말 귀하고 소중한 주님의 마음이 느껴져요. 그것은 바로 나병 환자의 마음을 주님이 아셨다는 거예요. 나병 환자가 그동안 겪었던, 그동안 힘들었던, 그 사람이 여태까지 지나온 그 아픔을 주님은 아신 거예요. 이 사람이 얼마나 믿음인지 성경에 굳이 구체적으로 그가 믿음으로 나왔다는 말 없고 그냥 고쳐달라는 거지, 믿음이라는 표현을 굳이 성경에 기록하지 않았다는 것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의 믿음을 본 게 아니라고. 그 사람의 마음을 본 거라는 거죠. 그 사람의 믿음을 본다면 오늘날 교회 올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요. 저 사람이 이 조건을 갖췄어. 이 사람이 이런 조건이 있어. 라고 본다면 다른 것도 볼 필요 없죠. 나는 여기 와 있을 자격이 되나? 내가 지금 이 예배당에 주일날 와서 예배드릴 자격이 되나? 내가 뭔가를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왔다면 있나? 아닌 거죠. 예수님이 그 사람의 마음을 본 거예요. 그 사람의 사정을 본 거예요. 그 사람이 겪었던 걸 본 거예요. 그리고 그의 마음을 받아준 거예요. 그 영혼이 겪었던 마음을 받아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처음이에요. 자기를 만져주고 자기 말을 들어주고 자기를 이해해주고 제가 이제 상상을 해봤어요.
예수님의 눈길을. 옆에 사람을 한번 쳐다봐 주세요. 부부는 부부가 보는 게 좋겠지. 엉뚱한 사람, 자, 옆에 사람을 주님이 지금 그 나병 환자를 본다. 자, 한번 봐주세요. 엉뚱한 데 꽂히면 안 돼요. <laughs> 자, 보세요. 네, 제가 요 말씀 준비하다 그 상상을 해봤어요. 나병 환자를 바라볼 때 주님이 어땠을까, 눈이. 어땠을까? 아마 이 나병 환자가 꺼리낌 없이 주님의 터치에 그가 딱 몸을 맡겼던 것은 주님의 눈을 본 거예요. 자기 마음을 알아주는 거. 절대 하지 마 얘기 어디 가서. 절대 하지 마. 절대 누구한테 얘기하지 마. 근데요, 자기 마음을 받아주고 자기 사정을 알아주고 자기 아픔을 알아준 이 지금의 이 사건은 어떤 이 사람이 기적이, 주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그러한 것을 기적을 경험하지 않았다 해도 저는 여기 장면에 이 사람이 고침을 받게 되는 내용이 나오지만 성경의 이야기가 이 사람이 비록 고침을 받지 않았어도 주님 만난 것으로 이 사람은 살아난 거예요. 할렐루야. 저는 교회가 그 사람의 마음을 받아주는 곳이 되어야 된다고 믿어요. 교회는 어떤 곳인가요? 약한 사람들이 올 수밖에 없어. 얼마나 문제투성이가 오는지 몰라. 그래서 손길이 가야 돼요. 제가 오늘 참 기쁜 소식을 들었어요. 저희 교회 어떤 분이 헌금을 좀 저도 모르는 분이 좀 해주셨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그렇게 될 거라고 소식을 제가 들어서 아, 교회가 어려웠는데 그렇게 또 누가 해주시네. 근데 이제 그 뒤에 이야기가 그분이 기도하시는데 새신교회가 아픈 게 느껴지더래요. 제가 그 통화를 끝나고 참 제 마음이 아, 그게 마음이 가는구나. 그걸 느꼈다는 거예요. 지금의 우리 교회 상황. 그게 어떻게 우리 교회 사정을 그분이 알고 느껴졌다는 것일까?
교회는 어떤 곳일까요? 어떤 사람이 왔을 때, 내 이 상처 아픔을 이 교회가 받아줄 수 있는 교회. 뭐가 없이요? 예수님처럼 방해물이 없이. 여기 예수님 아무 방해물 없어요. 지금 문둥병자인데. 세계 최고의 질병 아니에요, 그 당시로는. 근데 어떤 것도 그 사람을 터치함에 있어서 방해물이 없었다니까 지금. 근데 우리는 얼마나 방해물이 많은지 몰라요 도대체. 내가 방해물 없이 주님께 왔는데, 나라는 존재가 내가 주님께 왔는데. 서울의 어느 교회는 그 교인 되는데 커트라인이 있대요. 믿음도 체크하고 다 체크한 다음에 교인으로 받는데요. 근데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아니 그러면 그 자격 안 되는 사람은 그 교회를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정말 주님이 그걸 원하실까? 자격이 없으니까 교회로 오는 거지. 자격을 갖췄으면, 제가 이런 말하면 죄송합니다. 왜 교회를 갈까? 자격이 없으니까 <laughs> 교회 오는 거지. 자격을 갖췄는데 왜 교회를 와? 본인이 혼자 예배를 드리고, 응? 촉 가운데서. 자격이 없으니까 교회에 와서 이 사람한테 격려받고 힘 얻고 은혜 받고 손 잡아줌을 받고 여기 와서 네가 쓰라고 오는 거야. 자격이 없어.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이제 예수님 제자들이 밤에 배를 타고 이 갈릴리 호수를 넘어가는 장면이 나와요. 게네사렛 저기 거라사인 쪽, 게네사렛 북쪽이니까. 저는 이제 갔다 왔으니까 이렇게 <laughs> 설명을 하지만 여러분이 어떨지 모르겠어요. 갈릴리 호수 끝쪽에서 오른쪽이 게네사렛이고 북쪽이 거라사인이에요. 근데 그 거라사인 쪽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막달라 마리아 있는 지역에 있다가. 아니죠. 이렇게 게네사렛으로 가네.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누구예요? 제자들이에요. 누구예요? 오병이어를 겪고 난 사람들이. 아니, 오병이어를 눈으로 봤다니까, 눈으로. 12광주리가 남는 그 엄청난 사건을 눈으로 본 사람들이에요. 자기들이 나눠줬으니까. 그런데 이 풍랑일고 배가 막 난리가 나니까 뭐라 그래요? 예수님 그러면 유령이다. 우리가 다 죽었다.
아이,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야, 이게 믿음이야, 이게? 아니, 여태 뭐 한 거야 도대체? 3년 동안 따라다니면서. 뭐? 무슨 신앙 고백? 뭐? 그랬을 수도 있잖아요. 여태까지 도대체 어떻게 믿은 거냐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 어떻게 해요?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제자들이 따라다니며 다 신앙교육도 받고 다 볼 것 다 보고 기적도 봤는데도 이렇게 약한데도 주님은 방해물이 없어요. 그 사람들에게 즉시 다가서는 거예요. 왜요? 풍랑 만난 제자들의 마음을 아신 거예요. 사람이 그렇게 약하다는 마음을 아시는 거예요. 사람이 위기 앞에 그렇게 무너지고 그렇게 약한 걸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 대고 꾸짖고 거기다 이게 뭐야 라고 하시기 전에 안심하라고, 안심하라고. 그들의 믿음을 보지 않고 그들의 마음을 보신 거예요. 그들의 갇혀있는 뭔가를 보지 않고 그 한 영혼의 마음을 본 거예요. 근데 우리는 믿음을 볼까요? 그 영혼의 마음을 볼까요? 교회가 믿음을 보는 곳일까요? 그 영혼의 형편과 사정을 알고 그 마음을 보는 곳일까요? 나는 주님께서 내 믿음을 보신 걸까요? 주님이 내 영혼의 마음과 아픔을 보신 걸까요? 내가 오늘 교회를 나오면서 이렇게 다니고 있는 것은 내 믿음을 보신 걸까요? 나의 형편과 마음을 보신 걸까요? 교회는 다른 사람들의 영혼, 믿음을 그들의 커트라인을 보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 불쌍한 영혼들의 마음을 보는 것일까요? 여기에 나병 환자가 뛰쳐나가서 전했던 것은 그가 믿음이 높아져서가 아니라 내 마음을 받아주고 나를 알아주고 그 자기 같은 사람에게 손을 뻗쳐준 내 마음을 알아준 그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저희 교회 신교회가 교회 사랑 금요 기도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교회라는 어떤 사이즈, 교회라는 어떤 크기, 그걸 넘어서서 저희 교회가 우리 한 영혼 한 영혼 사람들의 그 마음을 알아주고 받아주고, 여기는 내 마음을 알아주네. 여기는 내 마음을 받아주네. 여기는 내 형편을 같이 아파해주네. 아무도 내 손을 안 잡아줬는데 여기는 내 손을 잡아주네. 아무도 나 같은 사람에게 신경도 안 썼는데 여기는 내게 신경을 써주네. 여기는 어떤 커트라인을 만드는 곳이 아닌 나 같은 사람도 오는 곳이네. 저는 이 교회가 예수님의 예수님이라면, 저희들 그 안에 들어와 있는 우리라면 우리 모두가 다 주님처럼 장애물이 방해물이 없어야 된다고 믿습니다. 저희 세신교회가 정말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번 한 주간에 우리 성도들 좀 연약하신 분들 전화도 드리고 상담도 하고 하면서 또 제가 장애인 가정 가서 예배를 드리고 오면서 그 장애인 분이 지금은 저한테 농담을 하더라고요. 저한테 농담을 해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한 번도 자기 다리를 보여준 적이 없어요, 저한테. 늘 숨겼었어요. 근데 처음으로 제 앞에서 몸을 다리가 안 좋아도 힘들잖아요. 하얀 다리를 저한테 보여. 제가 깜짝 놀랐어요. 너무 하얘가지고. 그래서 다리를 보여주네 그랬더니 네, 웃더라고요. 제가 이제 사진도 찍어놨는데 제 핸드폰에. 아, 와주는 마음을 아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기를 보여주는 모습 속에서. 저희 교회가, 세신교회가 성남의 여러 교회 중에 한 교회잖아요. 세신교회는 어떤 교회야? 노멀한 교회야. 그냥 교회지. 그런 교회로 불릴 수도 있겠지만, 세신교회는 내 마음을 알아줘. 세신교회는 내가 가면 나 같은 사람도 갈 수 있네. 저는 저희 교회가 예수님이 나병 환자를 만났듯이 풍랑 속에서 왜 아직도 너들 믿음이 없어라고 하는 주님이 아닌 즉시 안심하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손잡아주고 두들겨준 주님의 마음으로 저희 교회가 여러분과 제가 저도 더 분발할 테니까. 제가 말씀 준비하면서 제가 제일 회개했어요. <laughs> 아, 내가 혹시 그러지 않았나? 내가 혹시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지 않았나? 저희 세신교회가 그런 교회로, 그런 성도들로 주님이 정말 있어요. 여기는. 여기 정말 주님이 있는 곳이야 라고 저희 교회가 그렇게 간다면, 이 교회사랑 기도회를 통한 교회를 위한 기도라면 그 교회를 위한 소망을 다 함께 품고 가는 저희 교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